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오늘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한 어머니에 대한 기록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한국의 한 법정인데요. 육십사 세 여성이 피고인석에 섰어요. 삼십팔 년간 돌본 딸을 살해했다는 혐의였죠.
아.
그런데 이분이 무죄를 주장한 게 아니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같이 갔어야 했는데 혼자 살아남아 정말 미안합니다. 저는 나쁜 엄마가 맞습니다.
와. 보통은 어떻게든 형량을 줄이려고 하는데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인정하고 들어간 거군요.
맞습니다. 근데 정말 이상한 건요. 검사조차 이분을 쉽게 비난하지 못했다는 점이에요.
아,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던 거군요.
네, 그 존속살해라는 무거운 죄명 뒤에는 한 가족이 삼십팔 년간 감내해야 했던 고통이 있었고 어쩌면 우리 사회 전체의 외면이 숨어 있었기 때문이죠.
음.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비극적인 사건의 기록들을 하나하나 따라가 보면서 우리 가족 이 정도면 행복하지? 라고 말하던 평범하고 긍정적인 한 어머니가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진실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한 개인의 범죄로 끝낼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까지 파헤쳐 보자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이 삼십팔 년의 기록, 그 첫 번째 페이지부터 한번 넘겨보죠.
네.
이 비극의 시작이 천구백팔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더라고요.
네, 자료를 보니까 어머니 이 씨가 스물여섯 살에 딸을 낳았는데 아이가 첫돌이 될 무렵에 정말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받게 됩니다.
어떤 진단이었죠?
뇌병변 일 급 그리고 지적장애 일 급. 이게 장애 등급 중에서도 최중증에 해당하죠.
최중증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건가요?
소변 처리까지 누군가의 이십사 시간 돌봄 없이는 정말 단 일 분도 생존할 수 없는 상태였던 거죠.
이십사 시간 돌봄이라 정말 그 무게가 상상도 안 되는데요. 자료를 보니까 남편분은 생계를 위해서 지방 공사 현장을 떠돌아야 했고 아들은 커서 분가를 했더라고요.
결국 어머니 혼자 남으셨군요.
네, 결국 그 삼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딸의 이십사 시간은 온전히 어머니 혼자의 몫이 된 겁니다. 딸의 침대 옆에 간이 침대를 두고 딸이 깨면 같이 깨고 딸이 잠들면 그제야 쪽잠을 자는 그런 삶을 무려 삼십팔 년 동안 반복한 거죠.
그 세월의 깊이를 정말 짐작조차 하기 힘든데요. 그런데 수사 자료 중에 이 어머니의 삼십팔 년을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가 하나 나왔죠.
아, 맞아요. 바로 그 간병일지.
네, 간병일지입니다.
저도 그 기록을 보고 정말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일지가 아니었어요. 빛바랜 공책에 정말 꼭꼭 눌러 쓴 글씨들.
네.
예를 들면 이런 기록이 있더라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짧은 경기 열 번, 힘 빠지는 경기 여섯 번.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게 바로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딸의 상태를 어머니만의 언어로 해독한 거예요.
아,
짧은 경기는 짧은 경련을 말하는 거고요. 힘 빠지는 경기는 몸이 축 늘어지는 대발작을 의미하는 거죠.
와.
어떻게 보면 의사의 진료 기록보다 더 상세하고 집요한 기록입니다. 약 용량을 일 밀리그램 늘렸을 때 딸의 반응은 어떤지, 경련 횟수가 몇 번이고 그 간격은 어떤지, 이걸 하나하나 기록하면서 애를 태우신 겁니다.
이건 정말 고립된 상황 속에서 어머니가 어떻게든 딸의 생명을 지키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일지는 단순한 관찰 기록이 아니라 말을 할 수 없는 딸이 몸으로 보내는 고통의 신호를 어떻게든 해독하려 했던 어머니만의 사랑의 언어였던 셈이네요.
맞습니다.
법정에서 아들의 증언도 이걸 뒷받침해 주고요. 어머니는 의사소통도 안 되는 누나에게서 냄새가 날까봐 매일같이 깨끗이 닦였고 다른 엄마들처럼 예쁜 옷을 입혀주려고 애썼다는 증언을 읽는데 아, 정말 이 어머니에게 딸은 짐이 아니라 자신이 지켜야 할 우주 그 자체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우주를 지키기 위해서 삼십팔 년을 버텨온 거죠. 그런데 그렇게 굳건하던 어머니를 한순간에 무너뜨린 사건이 발생합니다.
네, 바로 딸에게 찾아온 또 다른 불행이었죠.
삼십팔 년의 돌봄도 정말 기적 같은데 그걸 비웃기라도 하듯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딸이 대장암 삼 기, 사실상 사 기라는 판정을 받게 됩니다.
이건 정말 잔인한 일이죠. 이미 평생을 장애로 고통받아온 딸에게 암이라는 또 다른 고통이 더해진 거니까요.
항암 치료 과정은 그야말로 상상 이상으로 끔찍했습니다.
네, 자료에 묘사된 걸 보면 온몸에 시퍼런 멍이 들고 영양 공급 때문에 코에 꽂은 튜브를 딸이 무의식 중에 자꾸 빼려고 해서 손을 묶어둬야 했다고 해요.
아,
말을 못하는 딸은 그저 비명 같은 신음으로 고통을 호소할 뿐이었고요. 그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는 건 어머니에게는 정말 살아있는 형벌과도 같았을 겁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어머니의 심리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그랬군요.
불과 넉 달 만에 병원에서 심각한 우울증 진단을 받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요. 이게 단순히 육체적으로 힘들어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질문은 중증 장애인 자녀를 둔 모든 부모가 평생 짊어지고 가는 무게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그런데 딸이 암까지 걸렸잖아요. 이제는 내가 살아있어도 이 아이의 고통을 덜어줄 방법이 없구나 하는 그 절망까지 더해진 거죠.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거네요.
그렇죠. 적절한 사회적 지원 시스템이 없는 상황에서 이 공포와 절망은 개인을 그냥 완전히 잠식해버립니다. 결국 희망의 끈을 놓게 만드는 거죠.
결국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어머니는 그 끈을 놓아버렸습니다.
네.
평소 딸이 먹던 약에 수면제를 섞어 먹이고는 이것이 딸의 고통을 덜어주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었다고 해요.
아,
잠든 딸의 코와 입을 막고 자신도 뒤따르려 했지만 육 시간 뒤에 집을 방문한 아들에게 발견되면서 운명은 어머니만 살려두고 말았습니다.
아...
삼십팔 년간 딸의 숨소리에 맞춰 살아온 어머니의 시간은 그렇게 멈춰버린 거죠.
정말 비극적인 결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건은 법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되죠.
네, 이제 법정으로 가보겠습니다. 법의 잣대만 놓고 보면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는 중죄입니다. 살인, 그것도 존속살해니까요.
그렇죠. 형량이 무겁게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검찰이 징역 십이 년을 구형한 것도 무리가 아니었죠. 그런데 재판 과정에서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가족들이 탄원서를 내기 시작한 거죠.
맞습니다. 아들이 법정에 서서 이렇게 말해요. 어머니는 사십 년 가까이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혀 사셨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다시 진짜 감옥으로 보낼 수는 없습니다.
아들이 직접요.
네. 심지어 시누이와 며느리까지 나서서 어머니의 삼십팔 년간의 희생을 증언하면서 선처를 호소했어요. 가족 모두가 그녀는 죄인이 아니라 희생자였다고 말한 겁니다.
가족들의 호소도 정말 이례적이지만 이 사건 판결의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어떤 거죠?
바로 법원이 판결문에 국가의 책임을 명시했다는 점이에요. 이건 정말 드문 일입니다.
저도 판결문을 읽다가 그 부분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건의 책임을 오로지 피고인 개인에게만 돌리는 것은 너무나 과혹하다.
네, 바로 그 부분.
중증장애인과 그 가족을 제대로 지원하지 못한 우리 사회와 국가 시스템의 문제도 있다. 이렇게 명확하게 적혀 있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건 사법부가 한 개인의 범죄 이면에 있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정면으로 인정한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이에요.
아,
법이 단지 행위의 결과만 본 게 아니라 그 행위에 이르기까지 한 개인이 처했던 사회적 맥락 전체를 깊이 들여다본 거죠.
그래서 이례적인 판결이 나온 거군요.
네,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존속 살해 사건에서는 정말 파격적인 판결이 나온 겁니다.
실형을 면하게 해준 거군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더 놀라운 일이 있었죠.
네, 바로 검찰의 반응이었습니다. 일 심에서 징역 십이 년을 구형했던 검찰이 이 판결의 항소를 포기해버립니다.
살인사건에서 집행유예가 나왔는데 검찰이 항소를 안 한다. 이거 거의 전례가 없는 일 아닌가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검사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 하나가 기소한 범죄에 대해 합당한 처벌을 받도록 하는 건데 그걸 스스로 포기한 거니까요.
여기에는 뭔가 특별한 배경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있었습니다. 바로 검찰 시민위원회의 결정 때문이었죠.
검찰 시민위원회요? 청취자분들께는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검찰이 기소나 항소 같은 주요 결정을 내릴 때 일반 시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만든 제도입니다. 뭐 교수, 주부, 회사원 같은 평범한 시민들이 위원으로 참여하죠.
아, 그런 제도가 있군요.
그런데 이 사건에서 시민위원 열 명이 만장일치로 항소하지 말 것을 의결한 겁니다.
만장일치로요?
네, 단 한 명의 반대도 없이요. 검찰도 그 결정을 존중하면서 항소 포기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어요.
피고인이 이용할 수 있는 제도적 지원이 극히 제한적이었다는 점을 고려했다.
와,
결국 법원뿐만 아니라 법을 집행하는 검찰과 우리 사회를 대변하는 시민들까지 모두가 이 비극 앞에서 이 죄의 무게를 한 개인에게만 지울 수는 없다고 고백한 셈입니다.
그렇군요.
이것이야말로 이 사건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가장 무겁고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어머니 이 씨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만 그녀는 평생 딸을 죽인 엄마라는 그 죄책감 속에서 살아가야겠죠.
네, 그게 가장 큰 형벌일 겁니다.
재판부 역시 판결문에서 피고인은 이미 이 판결에 따른 형벌보다 더한 고통을 겪으며 살아갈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고요. 자료를 보면 그녀는 원래 우리 가족, 이 정도면 행복하지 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던 아주 긍정적인 사람이었다고 해요.
음,
딸의 병뿐이었을까요? 삼십팔 년 동안 그녀와 그 가족을 사회라는 고립된 섬에 가둬버린 우리의 무관심이 진짜 공범은 아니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 사건은 장기간 병의 고통을 더 이상 숭고한 희생이나 가족의 사랑, 천륜, 이런 아름다운 말로 포장해서는 안 된다는 우리 사회를 향한 강력한 경고입니다.
네.
이십사 시간 돌봄이 필요한 가정에 단 몇 시간이라도 부모가 숨을 돌릴 수 있는 숨 쉴 구멍을 사회가 만들어주지 않는다면 제이, 제삼의 비극은 반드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숨 쉴 구멍. 정말 절실한 표현이네요.
어머니의 간병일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멈췄지만 그 마지막 장의 여백에는 이제 우리 사회가 채워 넣어야 할 답안지가 남아있는 셈입니다.
아,
이 이야기는 한 개인에 대한 선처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바로 나와는 상관없다고 생각했던 이웃의 고통이 비극으로 치닫기 전에 우리 사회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음,